살 빼고 싶다면, 속 편하게 밥 먹고 싶다면 보리밥 한 그릇 답입니다. 비워내고 채우는 보리의 건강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 보리 효능 비에스티오 일. 혈당 조절에 최고. 보리 속 베타글루칸은 혈당 상승을 천천히. 당뇨 걱정되신다면 보리밥이 정답이에요. 이. 콜레스테롤 잡고 심장도 튼튼. 베타글루칸이 엘디엘 콜레스테롤 낮춰줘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good. 삼. 장 건강의 비밀 무기, 식이섬유. 변비 고민 끝. 보리의 풍부한 불용성 식이섬유가 장을 청소해주고 유익균도 늘려줘요. 사. 다이어트에 탁월한 포만감. 쫀득쫀득한 보리밥은 소화 느리고 포만감 오래 유지돼서 다이어트 식단에 딱. 오. 미네랄 폭탄. 보리에는 셀레늄, 마그네슘, 아연이 풍부해서 면역력, 피로 회복에도 효과 만점. 보리 꿀팁. 현미와 이십일 비율로 섞어 밥 지으면 맛과 영양 두 배. 뜨거운 물에 불린 후 밥 짓기 쫀득한 식감 살리기. 보리차로 마시면 수분 보충 부종 완화에도 좋아요. 주의사항, 위장이 약한 분은 처음엔 적은 양부터 시작하세요. 글루텐 불내증 있는 분은 섭취 전 꼭 확인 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속 더부룩할 수 있어요. 밥 바꿨을 뿐인데 몸이 가벼워졌어요. 오늘부터 흰쌀 대신 보리 어떠세요? 건강은 매일매일 쌓이는 습관에서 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티비의 영양제. 꼭 눌러주세요.